유병자 보험은 원래 병력 때문에 일반 보험으로 가입이 안 되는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상품인데, 이게 해를 거듭할수록 계속 업그레이드 되다 보니까 지금은 일반 보험과 거의 보험료가 동일하거나 더 저렴한 말도 안 되는 상품들이 나왔어요. 물론 유병자 상품이 모두 다 일반 보험보다 저렴한 건 아니고, 유병자 상품 중에 385, 395, 뭐 31010 이런 상품들이 일반 5년형 건강보험과 보험료가 거의 동일합니다. 385, 395 뭐 이런 건 고지 기간을 말하는 건데, 간단히 생각해서 뭐 8년, 9년, 10년 동안 병력을 확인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세히 설명하려면 너무 길어지니까 패스하고, 어찌됐건 실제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42세 남성 기준 보험료인데 일반 5년 건강형 보험료와 31010 유병자 간편보험과 비교인데, 상품이 달라서 뭐 모든 담보를 동일하게 할 수는 없지만 거의 98% 담보를 동일하게 구성을 했을 때 일반 표준형은 174,500원, 간편보험료 말도 안 되는 게 169,340원. 오히려 간편보험이 보험료가 더 저렴합니다. 물론 간편보험에 못 들어가는 몇 가지 뭐 지역적인 담보들을 넣는다고 하면 보험료는 거의 비슷해지겠지만, 중요한 건 약간의 병력이 있어서 일반 보험의 부담보나 할증으로 가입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제는 유병자 보험을 가입하시는 게 더 유리해요. 유병자 보험이라는 그 어감 때문에 좀 찝찝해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신데, 이제는 선입견을 버리세요. 유병자 보험이 너무 좋아졌습니다.